자, 강대개 방학했나요?
네.
강대개.
네.
벌이에요. 엥,
어우, 뭐야, 얘.
엥, 돌아야겠다.
엄마는 알 수 있어?
엄마 벌이니까 날 수 있어요.
날 수 있어?
벌이잖아요.
근데 이거 글씨 어떻게 없어지지?
나 내요. 알지?
엥. 뭐지?
아, 왜 이렇게,
나 최고난 됐어.
어?
초공연 됐어?
엄청 느려. 조금 느려.
아우, 저 벌 날라다니네.
저 날라다니는 친구 누구예요? 나 봤어?
나 애기 좀이 찾았어. 애기 좀이.
애기 주민도 있어?
응.
아, 치킨 여기서 찾았구나.
어? 현우다.
응, 아빠네. 아빠 내가 철근을 보여줄까? 아빠 이거 봐봐.
싫어. 여기 있네, 철골렘. 오, 레어다, 레어.
나도 이미 있어.
음, 난 달리반인데.
난 조금 느려. 돼지다! 돼지 발견. 슬라임이다! 개구리 발견!
개구리요?
나 돼지 찾았고,
다들 어디로 가서 보고 있는 걸까요? 아, 딴 데도 가네.
나 막, 우리 저기, 어디 저기, 돌아다녀. 깨구리나 변신해야지.
개구리나 새도 있었어. 새.
난 깨구리 찾았다. 네요, 좋아!
이거는,
난 깨구리 네요!
나도 레어네? 푸른 앵무새. 새로 변신했어요. 아, 새는 못 나네. 나긴 날던데.
이 자꾸 이상한 노래 나지? 노래가 어디서 나는 소리지?
나 개구리야. 나 스킬이 있어. 나 빨라지는 스킬이 있어.
아, 스킬도 있어?
난 개구리인데 빨라지는 스킬이 있네. 나 엄청 빨라.
신기하네.
다들 몇 개 찾았어?
나 8개.
7개. 7개.
나 이제 9개야.
우와, 잘하네.
우와.
슬라임 찾았다, 슬라임. 슬라임 찾고. 아, 슬라임 변신이다, 나이스.
<laughs> 아빠 다 현우의 또 맞춤 게임을 찾았죠?
누구? 스티브?
아니, 이 게임 현우 좋아할 것 같아서
뭐?
아, 중간중간에 보석도 찾을 수 있어.
지금 하고 있는 거.
뭔데?
에메랄드.
주민? 어, 가디언!
에메랄드가 돈인가 봐.
그거 어디 떴어?
몰라, 돌아다니니까 한 번씩 나오던데?
그거 어디 떴어?
모르겠어, 엄마도.
어, 그거 어디 떴어?
왔다 갔다 하니까.
아빠 그거 어디 떴어? 가디언 그거?
물속에
아, 이상한 거 떴어. 아, 이상한 거 떴어.
깨나무 없네. 깨나무 숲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뭔가 잘못 온 것 같은데.
바다 신점이다.
이건 뭐지?
이거 문도부터 아니야?
뭐지? 이 친구는 누굴까?
아, 팬더.
아구르트 찾았어.
네?
아구르트.
야구르트요?
어. 나고 아빠한테 아구르트 없어? 아구르트 없지?
응.
근데 물속에 한번 가다 보니까 갑자기 막혀져 있던데 수집이 떴다니. 나 가디언이다.
다들 뭐 잘 찾네? 뭐 안 보여. 막 곰만 잔뜩 보이고.
응?
가디언 찾음.
<laughs>
왜? 뭐?
눈사람.
물좀비?
저 누구야? 저 큰 거.
뭐?
누구?
가스트.
가스 누구야?
다들 어느 지역에 있어요?
오징어다!
나 혼자 얼음 속에 있나?
오징어다! 오징어!
오징어요?
어.
벌 찾았고요. 이제 벌 찾았네요.
더 어디 있었어?
나무에 있던데요?
이거 뭐지?
아우, 렉.
일반. 고양이 찾았어.
오징어야, 오징어.
응?
보고 찾음! 보고 찾음! 보고!
보고요?
어.
뭐야?
하하.
왜?
팬더 찾음.
엄마도 팬더 찾았어요.
난,
아빠 지금 대나무 숲에 있구나.
맞아.
맞아, 엄청 많이 찾았어.
대나무 별거 없는데 대나무에?
보고도 네오네?
보거?
어. 보고 네오야.
뭐야?
왜?
고양이.
다들 몇 개씩 찾았어요?
어?
1만이야?
다들 몇 개 찾았어요?
나 13. 아빠는?
20.
아, 진짜? 어떻게 그렇게 많이 찾을 수가 있어?
아이 뭐야 깜짝이네. 이 물고기. 얘 현우였어?
뭐?
물고기.
아니? 나 보건데?
강현우. 아 그래 보고야?
응.
물속에서 뭐해?
나 계속 활동하고 있어.
<laughs>
내 에더가디언 찾아.
슬라임 누구야, 얘는?
어?
슬라임 누구지?
어 이거 뭐야?
에더가디언 어딨지?
어 보석 찾았다. 보석.
누구야? 우선 나오지?
응.
에더가디언? 에피!
<laughs> 잘 찾네.
나 에픽 찾았다.
방랑자다, 방랑자.
나 에픽 찾았어, 에픽.
왜 이렇게 잘 찾아?
에더 가디언 에픽.
어딨어?
바다 신점에 있는데?
아, 바다 신전에?
응.
있는 거야.
너무 쉬운 거냐? 야, 꼭대기 올라갔다니.
다들 정말 잘 찾네.
너무 쉽다고?
응.
엄마는 못 찾겠다, 개꿀이다, 지금. 안 보이는데 다들
아, 꼈어! 에더다이.
전설적인
어?
어디?
전설?
히어로.
갇혔어. 아, 나 갇혔어, 뭐야.
<laughs>
짜증내지 마세요.
그거 어떡하려고.
이거 누르면 집으로 가.
아, 죽었다, 그냥.
응?
죽었던데. 엔더포탈 가볼까? 나 사막으로 가봐야겠어. 피라미드다! 뭐야, 저거!
응?
와, 여기 뭐야?
왜? 이거 네더에 갔대?
마녀 왜 이렇게 느려?
호글림? 좋겠다.
마녀 너무 느리다.
마녀도 됐어?
응.
나 그런 거 본 적이 없어. 나는 다 동물인데.
나 스켈레톤 찾아볼게.
좀비가 빨라.
새도 빨라.
아, 진짜?
나 스켈레톤.
푸른 새 빠른데?
누가 떠졌어.
아! 뭐야, 용암에도 걸어갈 수 있네?
나 스켈레톤 찾았고.
지금 밤이 된 거야? 왜 깜깜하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왜? 용암 밟아가지고.
또 죽었어? 왜 죽는 소리가 들리지?
용암 밟으면 죽었어, 아빠.
아,
깨꽉.
피글린이다. 피글린. 피글린 차지. 나 피글린 찾았어. 지옥에서.
근데 왜 이거 밤이 되지?
뭐?
다들 보여요?
아빠 엔더색이야?
이거 언제 아침이 돼요?
네?
왜 이렇게 언제 아침이 되나요? 왜 이렇게
우리 만납시다.
어디서 만나요?
어디서? 어디서?
시작한 대로요.
네.
텔레포트로 눌러서
도착했어요.
어디 있나요?
아, 나 블레이즈 찾았는데.
어디요?
나 블레이즈 찾고 갈래.
갖고 와야지.
나 블레이즈 얻고 갈게.
뭐야?
왜?
어?
Wither skeleton. Wither skeleton. Wither skeleton.
다 어딨어?
왔어요?
자, 빨리 이제 인사하고 이제 우리 끕시다. 너무 늦었으니까 다
네.
잠깐만, 나 안 났어.
만납시다.
나 안 났잖아.
네.
나 Wither skeleton
가겠습니다.
내 포트 누르면 집으로 가요.
찾았는데.
나 그 근처에 있어요. 포트 근처에 있어요.
내 Wither skeleton 없어?
오, 저 뭐야, 붉은 거.
어디?
뭐야 저거? 빨간 거 누가 변신한 거야?
어.
맞아.
아, 왜? 나 Wither skeleton, 나 Wither
자, 모이세요. 빨리 인사하고 끕시다.
네, 가고 있어요.
잠깐.
에? 언제 와요? 아이고! 지방울 만한 것 같다.
지방울만 하다니 어디 있어요, 아빠? 이거 아빠예요?
네.
슬램이에요?
슬라임 친구인데요?
친구 데리고 다녀요?
네.
아,
돈 주고 샀어요.
지방울만 하다니 심했네.
어, 이거.
강대기 어디 갔어, 강대기?
나오고 있어. 아빠, 잠깐만.
응?
뭐해?
강대기 어딨나요? 아, 여기 있네. 스켈레톤을 변신했나요?
Wither skeleton이야.
그래요?
Wither.
뭐야?
자, 우리 멋지게 변신 한번 하고 인사할게요.
이건 뭐지?
자, Wither skeleton이 맞죠?
에?
왜? 뭐해?
짜잔.
엄마, 뭐 변신했다.
아, Wither. 아, Wither 갖고 싶었는데. 나 Wither 갖고 싶었어.
짜잔! <laughs>
나 Wither 갖고 싶었는데.
엄마 어디나요, 지방울씨?
아니, 나 Wither 갖고 싶었어.
어?
그거 어디 있었어?
이거요?
응.
저기, 네.
지옥에?
멋있나요, 아빠?
네. 네.
엄마는 뭔가요?
엄마는 아니요.
지방울요? 아, 어디 갔어?
아, 나 지옥.
끝낼 건데.
방랑자예요, 방랑자.
지옥에서.
이제 인사하고 코 잡시다.
아, Wither만 찾고. 아, Wither 어디 있었나?
나중에 하세요.
근데 Wither 어디 있었어? Wither 어디 있었냐고.
언제 인사하고 끝내나요?
여기 안에, 여기에 있었어?
계속 가다 보니까 있었어. 어딘지 모르지. 아빠 처음 해봐서. 위도 멋진가요?
네.
엄마가 멋있어요.
예? 에!
어디?
좀비. 저 물좀비 아니야?
몰라요.
어디? 뭐? 뭐가?
아니요.
뭐가?
자, 한 번 더 변신해 볼게요.
Ender Dragon?
오, 잡아버려라. 오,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저 어떤가요? 저 어떤가요?
인사하고 끝냅시다.
여보, 저 어떤가요?
바이바이. 어디에 있어요? 어디 있어요?
드래곤요. 안 보여요?
아, 드래곤 이거 크기도 크네. 저는 먼저 나갑니다. 바이바이.
안녕. 랄랄랄랄랄라.
오, 크다. 뭐 입고 있대?
나 보스 소환해 또.
바이.
안녕.
아, 예.
오!
왜?
엔더 드래곤 왜 이렇게 많아?
<laughs>